안녕하세요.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입니다. 오늘은 미국 기술주 이러다 혹시 크게 빠지는 것 아닌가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11월 28일 목요일 시장입니다. 지속적으로 기회 잡는 법 신간이 나왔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jordan777.com에서 매뉴얼과 함께 자산을 10년에 10배, 20년에 100배로 늘리시고 조기 은퇴하시기 바랍니다. 주소창에 jordan777.com을 치시면 됩니다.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매뉴얼을 더 이상 운영하지 않습니다. 뉴욕 마켓워치 트럼프 트레이드 되돌림, 주가 달러 떨어지고 국채 올랐다 라는 기사가 있는데요. 어제는 나스닥이 0.60%, S&P 500 지수가 0.38%, 다우존스 지수가 0.31% 떨어지며 3대 지수 모두 하락했습니다. 메인 이슈입니다. 미국 기술주 이러다 크게 빠지는 것 아닌가. 어제는 PCE 물가 지수가 예상치에 부합하며 12월 연준의 금리 인하 확률을 높였습니다. 그러나 주가는 금리 인하와 관계없이 하락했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1.51% 떨어졌는데요. 장중에는 3% 넘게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개별 주식도 안 좋았는데 엔비디아와 TSMC, AMD, 인텔이 1% 넘게 떨어졌고요. 브로드컴과 ARM, 마이크론 약 3% 정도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장중에 3% 넘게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연일 반도체 주식이 죽을 쓰고 있는 중입니다. 트럼프의 중국에 대한 관세 정책으로 반도체 주식이 타격을 입을 것이란 예상에서인데요. 다만 애플은 중국의 스마트폰 매출이 떨어졌다는 소식에도 소폭 하락에 그쳤습니다. 그러나 최근 반도체 주식 하락은 트럼프 때문이라고 보기에는 좀 석연치가 않습니다. 반도체 주식과 반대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이 러셀 2000 주식입니다. 최근 사상 최고치 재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연일 오르고 있죠. 어제도 조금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혹시 2021년 상반기 재현, 즉 순환매 때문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이 2021년 1월서부터 3월까지 일어난 일인데요. 이게 바로 reopening 때문에 하락한 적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프 중 파란색은 애플인데요. 애플이 같은 기간 안에 17.5%가 하락했습니다. 나스닥은 15%가 하락을 했고요. 반대로 크루즈 회사인 카니발은 42.74%가 올랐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말이죠. 당시에는 2020년 코로나 위기가 있었고 다음 해입니다. 코로나 위기로 기술주가 올랐을 때인데요. 그런데 2020년 11월경에 화이자와 모더나의 백신이 미국의 FDA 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랠리가 있었죠. 이제 코로나가 끝나고 reopening을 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인식이 시장에 퍼졌습니다. 그래서 기술주는 하락하고 기술주를 판 돈으로 reopening 주식을 사면서 미리 오른 것입니다. 순환매가 일어난 것이죠. 시장은 그때 많이 오른 기술주들은 팔고 덜 오른 reopening 주식으로 갈아탄 것입니다.
당시 세계 1등이던 애플이 매일 빠졌습니다. 고점 대비 15%가 빠질 때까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죠. 그리고 15%가 빠졌을 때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떴습니다. 그러나 그때가 바닥이었습니다. 고점 대비 17.5%가 빠지고 비로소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열받아 이것 때문에 rebalancing을 만들어서 매뉴얼에 넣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순환매가 있을지 아무도 모르는데요. 다시는 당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시장에 대응만 할 뿐입니다. 결론입니다. 최근 반도체 주식의 연일 하락과 러셀 2000의 상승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2021년 1월 reopening의 하락의 시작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단기 하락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알고 대비해야 합니다. 물론 하락의 대비는 매뉴얼로 대응하면 됩니다. 주가가 사상 최고치일 때는 자나깨나 불조심입니다. 언제나 하락은 최고치에서 가장 큰 하락이 시작됩니다. 서브 이슈입니다. 우리가 움켜쥘 수 있는 안정적인 것은 없다. 세상은 변합니다. 도교에서 핵심을 관통하는 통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움켜쥘 수 있는 안정적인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변합니다. 우리가 이 변화무쌍한 세상에서 잘 대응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변화에 역행하지 말고 잘 순응하며 흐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주식도 도교의 가르침과 마찬가지입니다. 끊임없이 주가는 변동합니다. 주도주도 끊임없이 바뀝니다. 그러나 그러한 변화에 순응하며 흐름을 따라가면 이 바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세계 1등 주식은 끊임없이 바뀝니다. 그리고 한참 지나고 나서 역사를 되짚어보면 세계 1등 주식이 되었을 때가 가장 전성기였을 때입니다. 2000년대 초반 GE가 그랬고요. 2000년대 중반 마이크로소프트가 그랬고 2000년 후반 엑슨모빌, 그리고 2010년대 애플이 가장 전성기였습니다. 크게 보면 세계 1등 주식을 추종하는 전략이 가장 쉽게 변화에 순응하며 흐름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세계 1등을 추종하면 내 생각대로 투자하는 것보다는 절대 망할 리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한계 수익이 줄어들면 균형에 다다른다는 점입니다. 경제학이 우리에게 주는 핵심적인 내용은 무엇일까요? 공짜 정신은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만 저는 한계 수익에 줄어들면 균형에 다다른다는 점입니다. 우리가 쓰는 무엇인가가 더 이상 쓸 수 없거나 얻기 힘들다라고 생각되면 우리는 새로운 것을 찾거나 대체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석탄을 캐기 위해 점점 더 깊이 파고들어야 해서 채굴 비용이 비싸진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인간은 에너지원을 석탄보다는 캐내기 쉽고 에너지에 있어서 더 효율적인 석유로 대체한다는 점입니다.
기업도 에너지원과 마찬가지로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세계 1위에 올라오는 기업은 경이적인 영업이익률과 주당 순이익 그리고 혁신성으로 우리를 놀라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 기업이 한계에 다다르면 곧 혁신이 없어지고 성장성이 떨어지며 이익이 깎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결국 더 성장하며 더 이익을 내고 더 혁신적인 기업으로 세계 1등이 바뀝니다. 세계 1등 주식을 추종하는 전략이 가장 혁신적인 기업을 찾아내는 도구입니다. 세 번째는 세상은 우연의 연속입니다. 세상은 인과관계에 집착하지만 세상은 우연의 연속입니다. 주식이 떨어지면 왜 떨어졌는지 뉴스와 기사에서 분석을 합니다. 주식이 오르면 왜 올랐는지 뉴스와 기사에서 또 분석을 하죠. 그러나 그것은 주가가 떨어진 후 또는 오른 후 인과관계를 때려 맞추는 것에 불과할 뿐입니다. 만약 그러한 분석 방법이 맞다면 왜 내일의 주가는 못 맞춥니까? 주식은 오르건 떨어지건 단 두 경우밖에 없는데 말입니다. 따라서 세상은 우연의 연속이 끊임없이 이어지는 것이 바로 세상입니다. 인공지능이 세상을 바꿀 것이라 우리는 알지 못했습니다. 더구나 게임 그래픽 카드로나 쓰이던 GPU 칩을 만들던 엔비디아가 세계 최강의 CPU를 만들던 인텔의 시가총액을 뛰어넘을 것이라고는 우리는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엔비디아의 GPU 칩이 인공지능에 최적화된 도구로 쓰이면서 가능해진 일이죠. AI 프로그래머가 컴퓨터가 최적화된 결과값을 뽑아낼 때 왜 GPU 칩을 쓸까요? 인공지능은 어떠한 일정한 패턴보다는 모든 파라미터를 다 때려놓고 딥러닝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 것을 발견했습니다. 인공지능 컴퓨터가 사람인 것처럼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예를 들어 컴퓨터가 언어를 말할 때 주어, 동사, 서술어와 같은 문법적인 패턴이 아니라 인간이 사용하는 모든 경우의 말뭉치를 다 때려놓고 딥러닝을 하고 결과 값을 뽑아내는 것이 인공지능이 인간과 비슷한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십억 개의 파라미터를 분석하는데 인텔의 CPU보다는 엔비디아의 GPU가 최적화된 툴이라는 것을 발견한 것은 우연이었습니다. 이러한 우연에 의해 엔비디아는 세계 시총 1등 자리에 올랐습니다. 따라서 세계 1등 주식을 추종하는 전략이 우연히 수없이 충돌하는 이 세계에서 가장 운 좋은 기업을 찾아내는 도구가 됩니다. 결론입니다. 세상은 변합니다. 한계 수익이 줄어들면 새로운 균형으로 대체됩니다. 세상은 우연의 연속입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하는 투자법은 세계 1등은 추종하는 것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을 추종하면 우리의 투자 인생이 절대 망할 리가 없고 반드시 부자가 됩니다. 매뉴얼입니다. 세계 1등 주식은 전고점 대비 2.5% 떨어질 때마다 10%씩 팔면서 숏을 치며 rebalancing을 하다가 나스닥 마이너스 3%가 뜨면 숏을 치며 말뚝을 박습니다. 그러다 반등이 시작되면 V자 반등 rebalancing을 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JD부자연구소 인강 사이트에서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전제는 세계 1등 주식은 우상향합니다. 매뉴얼을 지키며 세계 1등에 투자하면 매년 25%의 복리로 10년간 10배, 20년간 100배로 재산을 불릴 수도 있습니다. 위의 상황은 매뉴얼일 뿐입니다.
따를 사람은 따르고 참고할 사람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사고 파는 것에 대한 모든 책임과 이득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매뉴얼을 지키려면 머리를 쓰지 말고 머리를 쓰려면 매뉴얼을 지키지 맙시다. 오늘은 미국 기술주 이러다 혹시 크게 빠지는 것 아닌가 라는 주제로 말씀드렸고요. 지금까지 JD부자연구소의 소장 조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